2024년 1월 3일 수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새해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직 성령과 말씀으로 살아가십시오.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어떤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음을 얻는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성령님이 임하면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 약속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내 영을 네 머리 위에 부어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성령 받을 그릇을 깨끗이 닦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어놓으십시오. 우리는 가진 것이 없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기대하면 하나님께서 모두 채워주십니다. 두 번째 약속은 내 말을 네 입술에 둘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힘은 오직 성령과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과 성령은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그것을 붙잡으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성령과 말씀의 힘으로 절망은 기쁨으로 변할 것이고, 불안함은 여유로움으로 변할 것이고, 패배는 승리로 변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힘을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이 2024년 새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사야 59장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 아멘.